아, 유하.
유하.
음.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지금
아, 니코.
어, 니코 오사카 소개하기 전에
아직 어색하세요?
어, 어색하죠.
<laughs>
<laughs> 그 지금 여기 간사이 공항에서 일곱 시에 도착해서 음, 지금 여기까지 오는 데만 두 시간 십 분.
네. 뭔 개!
원래는 한 시간 거리인데 두 시간 십 분이나 걸려가지고 지금 왔어요.
그치.
이게 왜 그러냐면 설명해 주세요.
길 찾기가 더럽게 어렵습니다.
아, 그죠.
간단 명료하게 정말로 어려워. 지하철 너무 복잡하고 사람도 많고.
그쵸. 그쵸.
아, 너무
그리고 보통 한국어가 없어요. 일, 일본어, 중국어, 영어밖에 없고 한국어는 약 없고 지하철에서도 English밖에 없더라고요.
영어.
와, 이거 너무 어려워서 표 티켓 사는데 일본인한테 물어봤잖아요. 와, Excuse me?
근데 일본 일본이 이뻤다 인정?
야, 인정.
<laughs> 인정.
<laughs> 인정. 이제 두 시간 십 분에 걸쳐서 여기 호텔 니코 오사카에 도착했어요.
아, 한번 보여줍시다.
크, 호텔 니코 오사카. 와, 여기 밑으로 보면은 와, 풍경 지려요. 어떻게 봐야 되나 이게. 와. Hi. 저기 풍경들 보면은 명품 매장들이 되게 많아요. 명품 매장들이.
또 명품의 아이콘 아니십니까?
아, 무슨 명품이라니요. 나그랑이 명품이죠.
<laughs> 나
<laughs> 아, 이제 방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딴딴. 아, 여기 호텔은 엄청 좁, 엄청 좁네요.
지렸다 지렸다.
예? 엄청 좁아요. 확실히 일본 호텔들은 깨끗하다고들 하는데 엄청 깨끗해 보여요. 음, 티비, 어, 약간 완전 우리나라랑 다른, 어, 티비고요. 물. 냉장고 안에 보통 생수가 들어가 있는 걸로 아는데. 아, 냉장고 맞는데. 이거 먹는데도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겠죠? 십육 층의 야경은 완전 그거밖에 없네. 뭐야? 완전 건물들밖에 없네요. 여기 약간 가쪽이라서, 어, 건물들밖에 없어요. 아, 호텔에서 시켜 먹는 거 룸서비스 구백오십 엔이면 구천오백 원.
어, 뭐라 그래서 룸서비스?
토스트가 구천오백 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와,
뭐야 이
샐러드 왜 이렇게 비싸요?
삼만 원?
샐러드 사.
아니지 이거 화장실.
이제 화장실, 대망의 화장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불을 켜고
아, 이건 뭐 가정식.
완전, 아, 비데. 아, 그래도 비데가 있네요, 확실히. 비데, 어, 비데는 비데 있고 완전 이거 가정식 그건데 호텔. 음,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이제 웅풀이랑 일어나가지고 바로 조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워버렸죠? 오케이, Hi.